글로벌 패션 and perfume 브랜드인데요. K 브랜드가 선보이는 최초의 아이섀도우 팔레트입니다.
아, 최초의.
네, 강렬한 패키지 디자인부터 day night 메이크업에 모두 활용 가능한 8가지의 글리터 쉐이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특별한 날 더욱 대담하고 매력적인 메이크업을 가능하게 할 이 제품의 가격은 7만 원대입니다.
오.
어허.
자, 패키지가 사실 이제 K 브랜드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이 눈.
어, 음,
딱 봐도 어딘지 알 거야.
그쵸?
음.
열면
안에 생긴 것도 너무
고급지다, 고급져.
이야, 너무 예쁘다.
자, 희소성 얘기하셨죠?
네.
최초입니다.
최초.
최초라고.
아, 최초.
K사에서 처음 나온.
처음 나온 거. 여러분.
최초라고 하자마자 들떴다.
야, 일단은 근데 또 실용성 중요하거든요.
근데 딱 열었는데 색들이 보통 색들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쵸?
근데 이건 발색을 해봐야 알겠지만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화려한 원색 계열의 색깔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는 저는 색깔이 약간 좀 얌전하다.
네, 저도 제가 봤을
네, 맞아요.
얌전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때도.
와, 펄이 완전 자글자글한데요?
아, 저는 일단 이제 와우!
와.
이야,
음,
하늘색 봐. 와, 너무 예뻐. 와!
반짝거려.
미쳤다, 이거.
와.
와.
와!
진짜 예쁘다.
와, 이거 너무 기분 좋아진다.
아니, 와!
이게 지금 뭐냐면요. 펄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펄이 두 종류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오, 하얀.
잔펄하고 입자가 좀 굵은 펄이 두 개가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두 가지의 질감을 낼 수가 있어요.
맞아, 뭐 굵은.
이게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아. 나는.
저 지금 눈 밑에 이 피치 했는데 펄이 잔펄이고 되게 잘 어울려요.
예.
과하지 않아요. 아니, 이거 부담 없이 사용하기 너무 좋네요. 너무 색깔이 오히려 강해서 잘 사용 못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펄이
근데
여자향이다, 여자향.
좋아요, 저는.
저는 오히려 반대로 그래도 K사에서 나온 한정판인데 뭔가 발색이
좀 발색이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더 과해야 된다.
약간 발색은 좀 아쉬워.
발색이, 예.
펄감은 좋은데.
약간 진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여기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너무
음.
나처럼 좀 진한 색깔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은 발색이 약한데라고 생각할 수 있고 효연이처럼 이거는 부담스럽지 않아서 또 괜찮고.
난 너무 마음에 드네.
근데 가루가 좀 많이 날리는 것 같아가지고.
가루 날림 좀 있어요. 아무래도 또 최초기 때문에
예.
네.
최초가 주는 또 설렘이 있지만 처음이라 좀 아쉬운 점도 있거든.
그쵸, 그쵸.